네, 자유의 창 채널을 찾아주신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오늘 방송으로 준비한 내용은요, 북 미사일 발사인데요. 북한이 미사일을 발사했다는데 이거 걱정이 되는 게 아니라 반가운 마음이 들고요. 뭔가 이제 기대감이 생깁니다. 네. 아유 무서워라 하는 것이 아니고 이건 이제 뭔가 잘 됐다, 잘 됐다 오히려. 네. 그러면서 이제 북 미사일 발사가 갖는 의미는 우리가 한 번은 이제 정리를 또 해놓고 넘어가야죠. 네. 아주 의미심장합니다. 매우 의미심장하죠. 그 미사일이냐 뭐 그게 무슨 발사체냐 이런 거 갖고 옥신각신 하던데요. 그게 발사체면 어떻고 미사일이면 어떻습니까? 네, 문제는 문재인, 그동안 이제 레드문이죠. 레드문이 평화쇼를 해왔던 것이 거짓이었다. 또 내지는 물거품이 되었다 하는 의미가 중요한 거죠.
결국 알려진 것은 북한판 이스칸다르, 네, 좀 생소하지요. 네, 단거리 지대지 탄도미사일이라고 합니다. 네, 지대지라는 말은 이게 군사 전문가들 아니어도 이제 대부분 알죠. 네, 지는 땅지자니까, 네, 땅에서 땅으로, 네, 육상에서 육상으로, 네, 탄도미사일이니까 꽤 멀리 나갈 수 있는 거고요. 굳이 이제 단거리자를 붙였는데 뭐 단거리라고 해도 몇백 킬로는 나오니까요. 근데 굳이 뭐 발사체 이렇게 표현을 했는데 뭐 미사일이면 미사일이고 방사포면 방사포라고 하면 되지 뭘 발사체 뭐 미확인 상태라서 발사체라고 했는지 모르겠지만 제가 보는 의도는 뭔가 조금 북한이 덜 도발스러워 보이라고 이제 뭔가 희석시키려고 선택한 용어 같은데요. 미사일 발사 맞습니다. 그렇죠. 이제 유일하게 레드문이 지지율이 높게 나온다고 갖다 붙였던 그 변명이 평화, 남북관계를 잘한다. 그래서 지지율이 높게 나온다 그랬잖아요. 이제 그런 말을 못하게 됐어요. 그래서 그런지 며칠 전에 그 갤럽인가 하는 데서 저는 늘 여론 조작업체라고 이제 의심을 하는 그런 이제 곳에서 발표를 한 것이 경제 분야, 뭐 안보 분야 이쪽으로는 이제 20%대라고 나름 이제 이실직고로 하는 것 같아요. 이실직고. 네. 그리고 여전히 뭐 남북관계 문제, 뭐 평화 이런 부분에서는 여전히 지지율이 높게 나온다는 건데, 그 평화쇼가 이제 망가졌잖아요. 이제 정훈이 미사일 발사로 묵사발이 됐습니다. 네, 묵사발된 레드문 평화쇼. 그렇다면 이 시점에 꼭 짚고 넘어가야 되는 게 남북 군사 합의서의 문제입니다. 남북 군사 합의서를 국회에서 비준해서 법의 효과를 가져오겠다 이렇게 쇼를 했는데, 아니 뭐 남북 군사 합의서 북한 저 정훈이 저놈들은 지키지 않는데 이거 남북 군사 합의서 합의가 된 거예요, 안 된 거예요? 안 된 거로 봐야 되잖아요. 그럼 어떻게 해요? 다 돌려놔야죠. GP 폭파한 거 돌려놔야 되고, 한강하구 철책 철거한 거 돌려놔야 되고, 비행금지구역 설정한 거 그거 다시 돌려놔야 되고, 화살머리 고지에 4차선 도로 뚫어놓은 거 그거 돌려놔야 되고요. 그렇죠? 네. 할 게 많아요.
레드문이 걸고 있는, 레드문에게 유일한 희망은, 남은 희망은 공수처밖에 안 남았어요. 공수처. 아직 만들어지지도 않았는데, 레드문이 외교는 다 망가졌고요. 미국 가서도 찬밥 신세요. 중국 시진핑이 한테 가서도 혼밥 먹고 오는 처지요. 뭐 어디를 가도 환영을 못 받는, 네, 완전히 외교는 망가졌고요. 또 이제 남은 정은이하고의 관계도 끝장이 난 상황이고, 그렇다면 저 레드문은 참 이제 유일한 희망이 국내적으로 공고한 권력을 구축하겠다 해서 독재 권력을 한번 만들어 보겠다. 그러니 공무원들이라도 제대로 잡으려고 하면 뭐예요 그거? 북한의 보위부, 히틀러의 SS 친위대 같은 거 하나 만들어서 한번 좀 제대로 된 독재 권력을 만들어 보겠다 하는 것밖에는 이제 남은 게 없어요. 하노이 회담 결렬, 전 세계 돌아다니면서 북경제제 풀어주세요 했던 로비 활동 실패, 그나마 남아있던 대국민 평화쇼도 실패. 남은 게 없어요. 이쯤 되면 물러나야 되는데 쉽게 물러날 근성들은 아닐 것이고요. 그래서 시도하는 게 공수처. 네, 공수처. 공수처 설치하고 연동형 비례대표제 같은 거 동원하고 또 거기에다가 이제 선거 때 부정선거 범들 총동원해서 의회 장악하면, 그러면 국내적으로는 적이 없다. 그래서 독재 구축이 성공할 것인가? 성공할 것인가? 네, 이제 요런 문제가 남는 거죠. 네, 마지막으로 이미 외교는 다 실패, 정은이하고의 관계도 실패, 네, 의지할 데가 없는데 사기 탄핵을 성공시켰던 그 힘으로 이제 마지막 공수처 설치하고 의회 장악해서 독재 권력을 구축한다. 요런 문제가 남은 거예요. 과연 성공할 것인가? 어떻습니까? 그런데 요번에 또 터져 나온 게 문무일이 이제 검찰총장이죠. 검찰총장이라고 하는데 요 사람 전라도 광주 사람이에요.
문무일, 권력, 핵심 권력이죠. 검찰이면 일종의 뭐라고 해요 이거죠. 좌판의 성골 같은 존재죠. 예. 그런데 반발을 한 것 같아요. 네. 진위 여부는 잘 모르겠어요. 예. 그런데 많은 평들이 이거는 뭐 분명히 반발이다. 한마디로 말해서 대들은 꼴이 된 거죠. 문재인한테 대들은 꼴이 됐어요. 문무일이가 검찰총장인데 거의 검찰 검사들이 한 2200명 된다고 그러더라고요. 네. 그렇죠. 공수처라는 게 만들어지면 그 수사 대상이 검사도 되는 거죠. 검사. 그러니까 죽기 싫으면 네, 지금 싸워야죠. 또 부산지법의 뭐 김태규 뭐 부장판사라고 하는데, 네, 이 사람도 정면으로 반박을 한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검찰에서 반발, 법원에서 반발, 네, 험난하지요. 거기다가 더불어 국회 내 더불어에 누군가요? 그 조응천인가요? 네, 조응천이도 네, 반발을 했다. 그런 소식이 들려요. 그럼 뭐예요? 국회, 법원, 검찰, 네. 그 공수처 수사 대상에서 국회의원들은 빠져 있다고 하는데도 반발을 하네요. 네. 그러니까 어쨌든 공수처는 내부적으로도 반발, 또 우리 우파 국민들로부터도 심한 반격을 받고 있기 때문에 쉽지는 않을 거예요. 예, 어려울 것 같습니다. 요즘 국민들 그 평이 그래요. 보니까 레드문 2년이 5월 9일이면 선거를 치른 지 2년이 돼요. 레드문 2년이 한 20년 같았다라는 국민들이 많아요. 국민들 평이 그래요. 레드문 2년이 20년 같았다. 2년 동안에 이렇게 망가졌으면 또 앞으로 만약에 3년을 더 간다고 하면 얼마나 더 망가질 것인가, 이렇게 걱정들을 해요. 저도 개인적으로 나라가 얼마나 더 망가져야 우리 국민들이 정신 차릴래나 이런 생각이 들고요. 그런데 이제 국내 우리 국민들만 봐서는 레드문이 앞으로 3년을 더 갈 것 같이 보이지만, 보시다시피 국제정세 내지는 국외 상황만 놓고 보면 레드문은 고립무원이에요. 사면초가. 어디 기댈 데가 없어요. 그래서 조만간에 정은이는 정리될 것 같고요. 그래서 정은이가 이제 먼저 정리되냐 아니면 레드문이 먼저 정리되냐, 이제 요 문제가 있는 건데요. 예. 순서의 문제일 뿐이지 결국에는 둘 다 정리되는 것만큼은 분명히 보입니다. 그리고 그 시기가 멀지 않아 보여요. 다만 나라를, 우리 대한민국을 얼마나 망쳐놓고 정리될 것이냐, 요런 부분을 좀 이제 생각할 뿐이에요. 조금 더 나라를 더 망쳐놓고 정리될 것 같은 분위기인데 그리 오래 갈 것 같지는 않고요. 네. 그리고 이제 개인적으로 기도하기는 부디 나라 대한민국이 베네수엘라나 베트남처럼만 안 되기를 간절히 기도하는 마음입니다. 그렇게 되지는 않을 것 같아요. 돌아가는 상황이 하루가 다르게 충격적인 소식들이 계속 나와요. 그런데 그 소식들이 비관적인 것이 아니고 희망적입니다. 정은이가 미사일을 쐈다 그래도 우리한테는 오히려 그것이 희망적이에요. 왜냐하면 이 상태로 저 레드문이 장악한 상태로 독재 권력을 구축하고 우리가 말라 죽느니 서서히 고사되어 가느니 여기서 뭔가 충격적으로 한 방에 끝내는 것이 더 좋다. 저는 그런 입장입니다. 또 그렇게 될 것 같습니다. 그렇죠? 네. 그러니까 우리가 상당히 희망적인, 들려오는 소식은 그렇게 희망적인 게 아닌데 해석은 희망적으로 돼요. 정은이가 미사일을 날렸다는데 오히려 그 속에서 우리는, 저 같은 경우는 희망을 봅니다. 다 같이 우리 국민들 여기서 희망을 놓지 말고 우리가 할 수 있는 만큼만 하자. 저는 주변에 이제 저하고 교류하는 분들한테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. 네. 자, 오늘 방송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